어디? 어디? 날아갔네. 와서. 저기 안내 표시 있네, 저기. 작품 활동했네. 오. 와, 먹는 커피로 이렇게.
아, 먹는 걸로 돈을.
오. 와, 게르 같은 느낌인데? 앉아봐. 어.
고향 국산 커피예요. 한번 드셔보시고 평가도 해주시고요.
알겠습니다.
예, 드셔보세요.
어.
오셔요. 같이 오셔요.
이게 뭐, 이게 커피나무예요?
네, 커피 나무예요.
어.
저렇게 크네. 자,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커요? 어.
예.
커피 모종을 해서 뭐 키워가지고.
커피 나무입니다. 이게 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좀 이렇게 보니까 다 열리죠?
오, 열렸다.
삼 년 정도 키우시면 돼요. 왜냐면 유실수기 때문에 삼 년 정도 키우셔야 돼요.
네. 삼 년.
우리는 이렇게 못 키워.
아니, 이거 집에서 키우기 쉬워요. 아, 커피나무가 키우기가 쉬워요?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겨울에 쉬워요?
여기서 하나에 네 개가, 네 개라고요?
네, 네 개 아니면 좀 약간 세 개, 네 개 심어져 있어요.
어.
세 개인 애도 있고 네 개인 애도 있어요.
어. 그래요? 하나 주세요.
보여드릴까요?
예.
일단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흙이 좀 약간 물기가 별로 없죠?
말, 말라있죠? 예.
그럼 이럴 때는 집에 가셔서 한번 물을 푹 주세요.
네. 그리고 분갈이는 언제쯤요?
지금 하셔도 돼요. 좀 이따 하셔도 돼요. 근데 물은 요 정도 될 때까지는 안 주셔도 돼.
어. 어, 그래요? 흙은, 흙은, 흙은 어떤 거 써요?
네. 상토, 그냥 그 화분집에 가면 파는 상토, 일반 상토 쓰시면 돼요.
사가지고? 어.
근데 아파트 화단 흙은 쓰지 마세요. 그거는 바깥에 흙은, 이거 화단 흙 가지고 상토예요.
이거, 아, 이거 아파트, 아파트 화단에 할 건데? 어, 상토.
오천 원이고요.
가자, 가자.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이거는 그래서, 어, 책, 책을 형상화했구나. 어, 이쁘다.
왜 건드려 그거를.
망가뜨렸네. <laughs> 다 책을 형상화했어요. 예쁘다, 이건. 아이디어 좋다, 이건.
금방 이걸 자꾸 만드는 데서 만들어가지고.
돌인데? 돌로 해서 돌로.
뭐 시옷 시옷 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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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연
시옷. 시옷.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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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스스스스스.
재료 많이 들어갔네. 헉, 저 뭐야, 꽃으로.
오.
괴기스럽다, 야, 씨. 꽃으로 저렇게 했어.
아우, 냄새.
그래요? 감사합니다. 암,
이거는 메리골드고 얘는 목련인데 어떤 거 드릴까요?
아무거나 주세요.
네.
음, 레몬향 난다. 찍혔다. 아, 이건 방향제.
아, 아, 차에다 놓고 화장실 집안에 또 좋아요.
예. 생화제 이거. 다 말려가지고 있구나.
예, 예, 예.
어.
아, 차요?
이런 거 비싸죠, 이런 거.
예, 예, 예. 왜냐면은 다 수제 덮음을 한 거서 아홉 번 구중구포라고 해갖고 얘네들은 좀 비싸요.
그러니까. 음.
뭐 얘는 요거 오천 원.
어.
네, 비싸죠. 요거는 이제 조그만 건 이제 삼천 원. 두 개에 오천 원씩. 한 다섯 번 정도는 될 것 같은데요.
어. 다섯 번.
많이 넣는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정신을 건강하게 한대, 이게.
예, 맛있게 먹고 실컷 먹고 있어요.
종류가 많다.
예, 많이 저기가 음, 그 포토존이에요.
어.
와서 찍으려고 찍으세요.
아, 유튜브로, 유튜브로 지금 찍는 거라?
아, 유튜브로?
<laughs> 아, 여기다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예, 예.
아.
꽃, 이제 체험하면 꽃에 체험할 수도 있고, 포프리 체험하고, 네.
어.
네, 고맙습니다.
이게.
어, 달팽이, 팽이, 팽이.
달팽이가 있다고.
응. 아, 저거.
살아있는 달팽이.
응. 달팽이인 줄 알아. 이게 유행이더라.
은서야,
이 공기 정화 된다고. 이게 요즘 유행이더라고.
유행하는 거니까 해. 유행하는, 유행하는 거야 해야 돼.
이게 명칭이 있던데?
명칭 있어요. 이건 아닌데.
시옷자가 들어가던데, 시옷자.
여기다 중간에다 꽂을 건데요.
이게 꽃 말려가지고 연출하는 거야. 옛날에 이거 많이 했던 거야. 네잎클로버. 꽃으로 연, 아파로 연출했어, 그림을. 색을 칠한 게 아니라, 어? 이런 부-, 각종 브로치도 만들고, 꽃으로 만든 작품이에요.
와, 구백. 뭐 여기 겁나 대, 겁나 큰 왕배추 있어요. 어? 저기.
엄마 키가 커졌다. 여기에
징그랭 부스 체험을 해야지. 아, 이 부스 체험하는 영상을 딱 찍어서 올려야지.
어, 지푸라기 냄새.
아우, 호박.
하나 이만 원이에요. 근데 육 개월 써 언니. 아이고 밥도 밥도 만 원에 뭘 이게 놀래긴 뭐 놀래. 비염이 더 힘들어.
고생해요.
그러니까 밥 한 끼 맛있게 먹어도 이거 이거 한 잔.
이거 넣어봐.
이거 같이 가.
가보자. 앞으로.
할아버지가 엄마 저거 저렇게 꽃핀 거 있지 않았어?
아니 근데 다 죽었다고. 다 죽어버렸.
왜 죽어버리냐고.
이게 만 원짜리야.